뭐 자취라면 뭐 씨름대회도 예, 많이 펼쳐져서.
네네네.
저랑 씨름 한번 하시겠습니까?
오메.
이거 지고 온다고 벌써 힘을 다 뺐는데 거기 힘 빼보면 이거 어떻게 작업하라고요? 그래도 우리나라의 천하장사인데.
저도 어릴 때 뭐 전문적으로 뭐 씨름하고 운동하는 건 아니지만 뭐 조금 한다고 했었거든요.
뭔가 좀 한제비 하는 사람 같아. 경남 화이팅!
와. 자. 와. 오야, 진짜.
강서방 화이팅! 강서방 화이팅!
아야! 아야! 열심히 장난입니다. 자! 자! 자!
아따 사이가 힘이 있더만. 아니 그리고 원래 힘이 있게 안 생겼었디요.
사랑받겠어요, 사우가.
마음 뿌듯하게 아따 대단하다.
너무 잘못하면 죽을 뻔했습니다. 그때.
Delicious Life Olive.